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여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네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대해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라 있으리 함이 함이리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끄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 한 이 한 소리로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백 친구들이 그를 돌봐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 어제 본문에 보면 이십사 장 오 절, 구 절에, 육 절에 보면 바울을 세 가지 변모, 세 가지 제목으로 이제 고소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전염병을 흩어져, 어, 전염병 같은 자라, 예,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한다, 소동케 한다, 예, 소요하고 소동케 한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고, 세 번째는 성전을 더럽게 한다. 이 세 가지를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변명을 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소요가 없었다라고 말하는, 말하는, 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온 지 십이 일, 열이틀밖에 되지 않았는데 십이 절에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느니, 예, 소동이 없었다라고 고백을 하고요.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는 이제 부활의 소망, 예수님을 나는 믿는다. 예, 부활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는 성전을 더럽힌 것이 아니라, 예, 십팔 절에 보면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이렇게 나오면 결례, 예, 정결 의식을 행하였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져왔다. 소위 말해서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에 있는 백성들을 사랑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배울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십사 절에 십오 절 말씀이, 말씀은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 십사 절에 보니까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는 도가 납니다. 도를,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의 섬기고, 예, 여기 도, 십자가의 도, 예, 복음에 대한 것을 말합니다. 복음을 따라서, 그 도를 따라서 가르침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 이 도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예, 나는 복음을, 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이 복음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 이 분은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러니까 이 복음이 이미 예수님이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고, 율법은 작게는 모세오경을 말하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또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이 예수님에 관해서, 복음에 관해서, 예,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고 준비하셨고 약속하신 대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심을 나는 믿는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죄를 구원하실 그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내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약속된 말씀을 다 믿었고, 뿐만 아니라 그 약속된 말씀 따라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가르침, 도, 그 복음을 믿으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경에서 말하는 바 십오 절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향한 소망, 또 의인과 악인의 부활. 부활이라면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말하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모든 자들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의인과 악인들도 다 부활하는 이날은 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날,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하고, 물론 죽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시는 그대로 목도할 수 있겠지만 죽은 사람들은 의인과 악인 모두가 다 부활해서 심판대에 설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을 이 바울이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 심판주로 오심을 우리가 믿는 것이고, 그리고 그 땅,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제 심판을 하게 될 텐데, 염, 양, 영, 양과 염소로 모든 족속들이 가름을 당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 믿는 그 사실로 인해서 의의 옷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그러한 부활의 소망들을 이 바울이 믿고 있음을 지금 말씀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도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복음을 따라서, 예, 그 어, 성경에 기록한 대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이 부활하신 예수님, 또 우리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어, 부활할 것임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가르침의 본질인 것입니다. 예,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믿는 것, 성경을 믿는 것, 부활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어, 이 성도들의, 우리들의 어, 성도들이 믿는 그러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예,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무엇을 믿는다고요? 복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습니다. 또 무엇을 믿습니까? 성경을 믿습니다. 또 무엇을 믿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교리로만 고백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저주를 십자가에 가져가셨고, 우리는 의인이 되었고 영생을 얻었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함으로 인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요 주가 되시고 왕이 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은 바 그 믿음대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우리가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는가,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사는가에 대한 답인 것입니다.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자, 이렇게 구원받은 자, 이렇게 복음을 아는 자, 가르침을 아는 자, 성경을 믿는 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는가? 십칠 절에 구제가 나옵니다. 구제. 그리고 재물이 나옵니다. 구제는 이웃을 사랑하는 걸 말합니다. 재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율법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이웃 사랑과 하나님 사랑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 구약에 있어서 삼 대 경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도와 금식과 구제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십자가의 복음의 은총을 받아 누린 자, 내 안에 죄와 사망의 권세, 탐욕과 이기심과 욕심과 이 모든 것들이 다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며 경배하며 사랑하며 그렇게 따라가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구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내 민족을 구제한다라는 것은 바로 바울이 이방 땅에 가서 많은 교회를 세우고 그 이방 땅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있었던 기근과 같은 어려움 속에서 성도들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때에 이 바울이 이방 땅에 있는 교회들을, 성도들을 통해서 헌금을 거둬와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성도들에게 지금 주고자 하기 위해서 가져왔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재물이라는 것은 바로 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바칠 예물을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더럽힌 것이 아니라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이곳에서 그 간증하고 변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 죄는 어, 눈을 어둡게 하여 이웃의 필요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죄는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죄는 세상만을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우리의 눈을 떼어서 이웃의 필요를 보게 합니다. 복음은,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영적인 눈을 떼어서 다른 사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며 경배하고자 하는 귀한 마음들을 갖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눈을 떼어서 여러분들의 순원들, 또 우리 교회의 성도들에게 무엇을 여러분들에게 정말 구제로서 사랑으로서 섬길 것인가를, 사랑으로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화로, 문자로, 커피로, 밥으로, 기도로 격려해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삶을, 사랑의 삶을 사는 모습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정말 내 마음을 드릴 뿐만 아니라 나에게 가장 귀한 제물로 인해서 하나님께 드리며 사랑을 고백하는 그러한 적용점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분명하게 두 가지 모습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의 모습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네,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성경을 믿고 성경을 또 선포하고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죄와 저주의 삶을 십자가에서 다 가져가셨고 우리에게 참으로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인처럼 또 부활하신 예수님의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왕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저희들이 정말 저희들의 따뜻한 편지와 또 따뜻한 전화와 교제와 시간과 재물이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가 기도할 때 기억나게 하여 주셔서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작은 예물과 우리의 가진 것들, 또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영적인 안목과 눈들을 떼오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섬기며 사랑하는 축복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선교사님들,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